응, 오케이. 이걸로.
이게 더 이뻐요.
예, 그냥 그걸로 할게요.
예, 또 T이신 분들은 또 좋아하시면은 뭐 이런 바지도 있고요.
그렇지. 어차피 근데 어차피 뭐 튀려고 입나 입, 입잖아요.
음, 그죠?
그래도. 이제 조만간 이제 좀 추워지고, 어, 조만간이 아니라 지금도 뭐 아침 저녁이면은 추운데 겨울에도 이렇게 탈 수 있는 좀 보온, 방한, 아, 방풍 이런 용품들을 어, 구해야 되지 않을까 해서 어, 바이크 용품 매장을 좀 잠깐 들려보려고 합니다. 그동안 회사 출퇴근하면서 아침 저녁으로는 엄청 춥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아, 일반 바지에다가 아, 겉에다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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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패딩 바지, 그리고 위에는 패딩 잠바, 그렇게 해서 아주 그냥 똘똘 그냥 꽁꽁 싸매고 다녔습니다. 근데 그게 이제 뭐 바이크 용품은 아니고 그동안 뭐 낚시 갈 때 입었었던 그냥 아웃도어 용품인데 뭐 그것도 상관은 없겠죠. 근데 그래도 가오가 좀 떨어지지 않습니까? 어떤 뭐 바이크 용으로 나온 거 그런 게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보고 싶고요. 가서 한번 좀 구경 좀 해보고 그렇게 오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용품 매장 중에 어, 많은 종류가 구비되어 있는 그런 매장들, 어, 가성비도 좋고 그런 매장들이 있으면 좀 추천 좀 해주세요. 제가 알고 있는 곳이 없어서 뭐 검색을 해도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어디서 사야 될지도 모르겠고. 네. 네. 이게 가볍긴 한데.
왜 여기 있어요? 장가고.
인테리어 공사 때문에.
거기? 음.
여기 헬멧, 헬멧 좀 볼 수 있을까요? 혹시 헬멧 겨울에 근데 이렇게 하면은
네.
장사 어디 맞는 모양이네.
춥죠?
음, 춥긴 하죠. 아무리 봐도.
겨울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겨울에요?
그냥 이 풀 페이스가 더 낫긴 하죠.
겨울에, 그죠. 겨울에는 풀 페이스가 제일 나아요.
아,
아니면은 오픈 페이스 해도 기모 마스크를 끼면은 상관이 없는데, 예, 좀 두꺼운 마스크 있거든요.
예. 기모 마스크요?
버프인데 좀,
그런, 그런 거는 바람 안 통할까요? 그것도 춥긴 하겠죠.
좀 들어오긴 해요. 예, 면재질이어가지고 따뜻하긴 한데 이제 바람 들어와서 조금.
그러니까 이 머리를, 이게, 아, 머리가 무거워서 그냥 오픈 페이스로 제일 가벼운 걸로 한번 쓰고, 이제 겨울에도 이제 쓰려고 그러는데 이걸로 하면은 아무래도 추우니까,
음, 그러면은 이제 오픈 페이스에다가 저런 쉴드 있잖아요.
예, 요, 요, 요런 거, 아, 아, 쉴드,
예, 이런 쉴드. 이런 쉴드를 이렇게 장착을 하시면은 이제 턱까지인가요?
예,
따뜻하긴 해요.
그거까지 되고,
예. 어, 근데 풀 페이스가 아마 겨울에가 겨울에는 아마 풀 페이스가 제일 좋으실 거예요.
예,
예, 여기까지 거의 다 따뜻하게 해주니까요.
결국은 풀 페이스. 그러니까 저도 지금 이거를 계속 그냥 쓰고는 싶은데, 제가 목 디스크가 갑자기 와가지고, 갑자기 이게 막 무거워졌더라고.
예. 아, 그러면 가벼운 풀 페이스를 끼신 게 제일 좋으실 거예요.
근데 풀 페이스가 가벼워봤자 이것도 카본인데 그래도 가볍다고 한 건데 지금 그래도 좀 무거워 보여서, 그래서 결국은 그냥 좀 저렴한 거에서 이런 오픈 페이스가 아예 그냥 가볍기는 이런 게 최고잖아요, 사실.
음, 그러네요. 네. 그죠. 제일 가벼 뭐 이런 제 이런 모델이 제일 무난하고 싸고 제일 잘 팔리고 가볍고.
근데 결국은 어찌됐든 추운 거는 감안을 해야 된다.
그렇죠. 추운 건 좀 감안해 주셔야 돼요. 겨울은 근데 역시 겨울이잖아요. 예, 뭐 입어도 춥고.
그러니까.
네. 풀 페이스보다는 더 춥다는 거죠. 왜냐면 풀 페이스는 이렇게 닫았을 때는 위랑 옆이랑 이제 아래까지 거의 다 막아주잖아요. 이거 쉴드 때문에.
그렇죠.
예. 근데 얘는 이제
그러니까 얘, 얘는 겨울에는 하면은 뭐 추운지 모르겠어.
<laughs>
근데 아, 아 이게 갈등이 생기네.
그죠. 저도 오토바이 탈 때 풀 페이스만한 게 없더라고요.
그렇죠.
보니까. <laughs> 그런 거 조금이라도 감안하시면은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제 따뜻한 있잖아요.
근데 음.
머플러도 따뜻한 거 입으시고 그리고 따뜻한 이제 버프 같은 거 끼시면은 어느 정도는 차감이 된다. 라고 보시면 버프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아, 아, 버프. 아, 뭐 일단 버프부터 좀,
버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음, 음, 음.
이런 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일단 버프를 하나 살까?
아니면은 버프 말고도 이렇게 강한 balaclava.
아, balaclava는 너무 답답해. 이거 하면은 막 자국 생기고 막,
음, 음, 맞아요.
크기는 똑같죠?
네, 크기는 다 동일하고 있어요.
이게 내가 머리가 작은 편인데 귀에 거는 거죠, 요거에?
음. 네, 귀에 거는 건데 이제 작으신 분들을 저희가 수선은 또 해드리거든요.
음. 수선비는 따로.
아니, 수선비는 따로 드리죠.
잠깐, 그러면 이거 써봐도 되나요, 이거?
네, 써보셔도 돼요. 보다 없지 않긴 한데 이런 건 딱 이거 입 모양만 다 이렇게 나온 것도 있고 아닌데 이제 그 버전에서 검 색깔로 나온 애들도 있어요.
음, 음, 음.
똑같은 애인데 검 색깔 배경이.
어? 이게 더 나은 것 같은데?
예, 이게 더 이뻐요.
음, 오케이. 이걸로.
이게 더 이뻐요.
예, 그냥 그걸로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코팅된 바지를 많이들 사세요 지금은.
그러게. 약간 이게, 아, 가죽은 아니고, 좀 약간 좀 가죽같이 돼 있네.
예, 예, 그 그런 면에서 이제 코팅이 돼 있는 거예요. 안에는 기모고.
이게, 아, 뒤에가, 아, 이게 다 뒤에가 이렇게 돼 있고.
제일 무난한 게 이런 이런 디자인.
그치. 뭐, 확, 어.
이렇게 확 튀는 것보다는 제일 무난한 거죠. 또 튀신 분들은 또 좋아하시면은 뭐 이런 바지도 있고요.
그치. 어차피, 근데, 어차피 뭐 튈라고 입나, 입, 입잖아요, 그래도.
음, 그죠?
음. 그지 않아요?
우리 프리바이크 동호회 사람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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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푸는 거 하나 있는데 놈이 팔팔삼 있잖아.
근데 사이즈가 없을 것 같아.
팔팔삼 크스톨 이런 거.
아, 이거 괜찮다.
모자가. 아, 모터크루라는 곳에서 간단하게 뭐 용품 이거저거 좀 둘러보다가 제가 목에 디스크가 와서 헬멧을 아, 최대한 가벼운 거를 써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오픈페이스로 겨울이지만 제일 가벼운 걸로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아, 모가지가 아파서 안 되겠어. 모가지가 아픈 게 아니라 디스크, 목 디스크가 오니까 팔 쪽이 완전 저려요. 저려, 저려, 저려. 아이씨, 잘못 왔다 또. 아이, 바보 아니냐 이거? 왜 일로 올라가냐.
아, 정말. 자, 그래도 저렴하게 생각보다 가성비 좋네요. 저렴하게 파네요. 그래도 어, 특색 있는 옷들도 있고 쇼핑 잘 하고 갑니다. 어, 나름대로 좀 필요한 것만 구매를 했는데 어, 생각보다 뭐 저렴하네요. 그리고 디자인도 좀 특색 있는 것도 있고, 일단 마음에 드는 자켓이 있었는데 그거는 사이즈가 다 빠져서 일단 예약만 해놨습니다. 아, 오늘 구매한 목록은 아, 일단 겨울용 버프, 어, 겨울용 버프 하나하고, 그리고 오픈페이스 헬멧, 그리고 쉴드까지 일단 그렇게 세 개고요. 어, 자켓 하나는 마음에 드는 게 딱 있었는데 그 사이즈가 워낙에 잘 나가는 거라서 일단 전화번호 남기고 예약만 해놓은 상태입니다. 나머지 거는 일단 택배로 받기로 했고, 그 헬멧을 산 이유는 지금 갖고 있는 헬멧도 좋은 건데, 아, 당연히 풀 페이스고요. 근데 제가 지금 목 디스크 때문에 아, 이것도 카본 재질인데 좀 목에 무리가 좀 가는 것 같아서 아, 일단 최대한 가벼운 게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겨울이지만 어쩔 수 없이 풀 페이스로 하나 오늘 저 구매를 해봤고요. 이야, 이게 뭐예요 이거? 어, 이런 길?
They tell me that I'm never gonna make it. They want me to do something that could make sense. They hate when I keep dreaming I'll be famous. But I don't give a fuck, I'ma keep chasing. I got all this potential that's deep inside of me. But they hate when you're successful cause they try to be. They sit there being judgmental because you're trying things. And they just want you to settle and do the right thing. So get a good job, don't slack off. Wake up every morning, make a good impression on your boss. Don't do anything that I wouldn't do.
오, 야, 이, 어, 이 길 좋네.
And when you're making money, make sure you don't spend it too soon.
어? 일로 잘 왔네.
Fuck that, I'll do what I wanna do.
자, 오늘은 낭만을 찾아서 떠난 여행이 아니라, 아, 간단히 용인에 있는 바이크 용품점에서 필요한 거 몇 개 구매하고 왔습니다.
I got a different path from everyone, and that includes you. Who are you to tell me how to live life? In these times, it feels like nobody's right, yeah. So I'ma figure out what else we succeed and then invest all of my time into that and proceed.
오늘 오다 보니까 아주 색다른 길도 만나고요. 꼬불꼬불한 아주 재밌는 길을 만났었네요.
I need whatever the hell can make me happy, and I don't think you have a clue what could that be.
아무튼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They tell me.